안녕하세요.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 오늘은 소가 잘 먹는 소쌀밥나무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식물 이름은 자귀나무입니다. 부부의 금실을 상징하는 나무로 또한 집에 심으면은 행운을 불러온다 하여 행운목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밤이 되면은 잎이 오므라들어 딱 붙어서 자는 것처럼 되기도 하죠. 미모사라는 풀은 사람이 건드리면은 잎이 붙지만은 이 자귀나무는 해가 지면은 잎이 오므라들어 죽은 것처럼 되기도 합니다. 자귀나무는 유월경에 연분홍 꽃이 많이 핍니다. 어찌 보면은 솜털처럼 보이기도 하죠. 지금은 꽃이 약간 진 상태입니다. 잎이 붙어서 잔다 하여 화판수, 때로는 합혼수, 야합수, 유정수, 소쌀밥나무 등등 여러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꽃이 약간 붉은색으로 보이는 것은 수술의 꽃 모양입니다. 즉 암술은 흰빛이 나고 수술은 약간 분홍빛이 돌기도 하죠. 열매는 구 시월경 길이 십 내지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길, 길쭉합니다. 그 속에는 작은 씨앗이 대여섯 개 들어있죠. 약성은 평한 성질이며 맛은 단맛입니다. 주로 이 나무의 껍질을 주약재로 쓰고 있습니다. 여름에 잎이 무성할 때 나무의 속 껍질을 벗겨 잘게 잘라 말려서 약용하기도 하죠. 이 나무 껍질을 잘게 잘라 가루내어 양치질할 때 섞어서 양치질을 하면은 잇몸질환 예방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나무 껍질은 신장 기능을 좋게 하는 귀한 약재로 쓰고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좋아지면은 강정, 즉 성기능의 효과도 좋아지고 뼈와 기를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주기도 하죠.
신경쇠약, 불면증, 정신을 안정시켜주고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는 이러한 약효가 있습니다. 또한 신장 기능 이상으로는 부종, 진통 효과도 뛰어나서 통증을 멎게 하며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자귀나무는 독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먹어도 좋고, 또한 예전에 저희들이 소먹이로 다닐 때 소가 이 나무를 보면은 환장했습니다. 그만큼 소가 잘 먹는다는 것은 사람에게도 매우 좋다 이런 뜻이기도 합니다. 생활 속의 나무이면서 우리 주변 어디를 가도 많이 볼 수가 있죠. 특히 햇살이 잘 들어가는 이러한 곳에 자라며, 즉 나무의 높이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꽃이 아름답고 약효 좋은 성기능을 높여서 부부의 금실을 매우 좋게 하는 귀한 약나무 중에 약나무, 자귀나무입니다. 자귀나무의 꽃이 서서히 져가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 꽃으로 술을 담아도 참 좋습니다. 성기능을 매우 높여서 저희들도 제 사무실이나 아니면 제 회원들 모두는 이 자귀나무 잎과 꽃으로 약술을 많이 담아놓고 있습니다. 특히 중년 남성들 이 나무 잘 활용해 보십시오. 아마 눈이 번쩍 떠일 만큼 좋아질 겁니다. 산야초 활용법 강좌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산 현대자동차 문화회관에서는 이천십구 년도 가을학기 산야초 활용법 수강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약초를 잘 몰라서 활용하지 못하거나 이러한 분들은 문화회관 녹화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인생이 확 바뀔 만큼 좋은 강좌가 될 것입니다. 저는 한국전통약초연구소 교수입니다.